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시장 해설의 권혁태입니다. 이십이 년 시월 사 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는 크게 중요한 지표는 발표된 게 없고요. 다 다음 주에 몰려 있습니다. 대신에 금요일날 아주 월스트리트에서 연준의 입장을 거의 뭐 성명서 수준의 기사를 하나 올렸습니다. 그 이후로 시장이 완전히 반전되어 하락하던 금리, 아, 하락하던 시장도 상승하던 금리도 다 반전되어 돌아섰습니다. 시장은 상승했고요. 금리는 내렸습니다. 네. 일단 중요한 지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소매 판매 지표인데요. 평균이 오 퍼센트라고 제가 그때 여러 번 말씀드렸고, 지금 전체 시장이 이런 식으로 하락 수렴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옆으로 가다가 내려오고 물금리를 많이 올리면서 점점 소매 판매, 전체 소매 판매는 아니지만 중요한 사천 개 정도의 마켓, 뭐 월마트 같은 거죠. 그런 쪽에서 나오는 매출들이 계속 이렇게 하락 수렴 속도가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결국 금리를 올리면서 시장이 위축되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오 퍼센트대 밑으로 내려가면 침체겠죠. 왜냐하면 인플레가 이렇게 와 있는데 평상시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 되니까, 그러면 뭐 기업들 구조조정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옆으로 많이 길어지면 연준에도 시간이 많을 텐데, 이게 가팔라질수록 연준의 입장도 급해지는 거죠. 두 번째 산업생산 지표인데, 산업생산은 전년 대비 평균치로 봐도 조금 윗부분에 있고요. 이런 부분은 좀 그나마 긍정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으로 주택시장지수인데요. 이게 저번 위기 때 그린스펀이 금리를 약 오 퍼센트 이상 올렸었을 때 이 주택가격 시장지수는 이런 식으로 한 이 년간 하락세가 진행되고 마이너스로 돌아서고 나서 몇 달간 진행되다가 다시 이 주택시장지수라는 게 올라왔었습니다. 몇 개월간 진행이 된, 지금은 그때 기준으로만 놓고 보면 약 일 년 정도 내려온 거거든요. 그러면 일 년 정도 해서 하락하고 그 이후에 상승하는 이런 식의 형태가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지금 연준 위원들에게 인플레가 잡힐 거라는 자신감의 근거가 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이제 금리 속도 조절론 금요일날 실렸던 기사에 나왔듯이 그렇게 대부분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채권 장기 거래는 뭐 선진국 중에서 미국 금리가 제일 좋고요. 그러면 당연히 미국으로 돈이 몰리겠죠. 그러면서 채권 매수 자금도 미국으로 훨씬 더, 이런 측면에서만 보면 이제 달러 강세는 유지가 될 겁니다. 다음으로 담보대출 금리인데요. 담보대출 금리는 시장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잠재성장률로만 놓고 봐도 그렇고요. 역사적인 그런 수치들을 봐도 그렇고, 뭐 지디피 대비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정도까지 금리를 올리면 뭐 가계의 가처분 소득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 실제적으로 이 정도 금리에서 거래를 하는 분들, 매수하는 분들은 뭐 매우 적겠죠. 그렇지만 어찌되었든 가계의 가처분 소득은 거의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매 판매도 많이 급격히 기울기가 가팔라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예, 빌딩 퍼밋도 보시면 계속 이제 안 좋죠. 금리가 저렇게 올라가고 뭐 물론 뭐 빌딩 퍼밋은 거기랑은 상관없습니다만 어차피 기준금리도 대출금리도 있는 거니까 자금 조달하는데 뭐 별로 상황이 안 좋죠. 그래도 요번에는 조금 워낙에 지난번에 하락폭이 십 퍼센트였으니까 아주 소폭 반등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존 주택은 뭐 이 기존 주택 매도자 입장에서는 저금리에 산 걸 정리하는 거고, 신규 매수 입장하는 입장에서는 아까 보였던 담보대출금리 칠 퍼센트 부근에서 하는 건데 당연히 많을 수가 없겠죠. 저 정도 고금리를 주고 대, 대출을 받아서 주택을 산다. 뭐 있기는 있겠지만 별로 물건 매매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연방정부 예산인데 뭐 연방정부는 계속 적자입니다. 돈을 펑펑 쓰고 있습니다. 정부가 돈 쓰는 게 일인가 보죠.
팬데믹 끝나가고 실물 경제가 계속 이제 정상적인 수준으로 다른 모든 지표들을 분석해 보면 수렴하고 있습니다. 다시 정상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니까 재정적자가 계속 더 좀 올라가는 게 아닌가, 뭐 이런저런 기금들로 돈이 많이 나가겠죠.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년물 채권 선물 보면 하필 또 옵션 만기일이었거든요. 연준이 언론 플레이를 했죠. 월스트리트 저널을 통해 가지고. 요 기사인데 뭐 이 기사 나오고 시장이 완전히 반등해 가지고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음봉이 사 점 육사구에서 사 점 오공삼까지, 이 정도면 뭐 거의 오 퍼센트 이상 내린 거죠. 선물이 오 퍼센트면 거의 가진 돈 다 손해로 돌아섰다는 얘기입니다. 고점 대비 저점으로 이렇게, 물론 뭐 고점에 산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만, 그리고 그 반대로 주식시장은 여기 상승을 이렇게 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이 마감이 만 칠백 부근인 팔백, 칠백 부근이었는데 뭐 엄청나게 올라온 거죠. 올라왔다가 조정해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될 걸로 이렇게 좀 봤었는데, 연준이 언론 플레이로 그냥 간접적으로 시장에 개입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일을 이렇게 하면서 금리에 대해서는 이렇게 할 거다라고 아예 거의 시나리오 수준의 기사를 썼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뭐 영 점 칠오가 아니라 일 퍼센트 올려도 마땅한 거죠. 근데 이제 씨피아이가 그렇게 안 좋게 나왔으니까. 그런데 저런 상황이면 뭐 중앙은행이나 영국도 보시면 뭐 아시겠죠. 다른 곳도 벌써 뭐 다들 곡소리 나고 있는 상황인데, 연기금 같은 경우는 뭐 마진콜 나온다는 얘기도 해외 언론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뭐 연준이 저렇게 할 배경이 아마 그런 게 아닌가. 지금 각종 중앙은행과 연기금들이 다들 박살나고 있으니까 이걸 뭐 죽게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걸 만약에 진짜 중앙은행이 디폴트 선언하고 뭐 시장에 연기금들이 마진콜 당해서 파산하고 이러면 금리 올리는 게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하필 또 옵션 만기일날 저렇게 해서 시장을 올려서 하면, 예, 저런 쪽에서는 일단 한숨 돌린 거죠. 만기일날 정리해야 될 게 손해가 나 있는 상황인데 저렇게 되면 뭐 플러스로 해서 정리가 나니까.
그래서 연준이 뭐 살려준 거라고 봐도 거의 무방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를 보면 일단 주택가격, 피엠아이, 뭐 재고, 물가지표 모든 주요 지표가 한꺼번에 쏟아져 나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좋을 게 별로 안 보이죠. 주택가격 내려올 거 뻔하고 피엠아이도 별로 좋아지지 않을 거고 재고는 지금 늘어나고 있고 물가는 바뀐 게 없고 구월 달부터 에너지 가격, 식량 가격 다 올라오고 있는데 물가도 당연히 안 좋을 걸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만기일날 연준이 언론 플레이를 한 거죠. 잭슨홀에도 그랬습니다. 그때도 갑자기 뭐 영 점 오 올린다 그러다가 영 점 칠오로 올리고 하루 전날 이분, 이분 기자가 월스트리트 저널에다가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일 일 옵션 만기일날 거의 뭐 이 연속으로 계속 연준 입장을 흘려내고 있는 거죠, 언론에다가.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뭐 이런 걸 만들어 갖다 붙입니다. 뭐 부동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동산 가격도 그렇고 미처 반영이 못된 뭐 리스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 통하고, 근데 어차피 물가는 물가는 오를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반등에 편성하는 세력도 나타날 거고, 반등을 이용해서 주요 메이저들은 또다시 매도 포지션 조금 hedging하는 거 늘리겠죠. 근데 전체 시장 가격만큼 hedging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중앙은행이나 여러 뭐 연기관, 주요 연기금들은 뭐 hedging을 해도 얼마나 하겠습니까? 근데 풋옵션 매수하는 사람들이 이 친구들 먹을 걸 가져가면 뭐 아무튼 그래서 연준이 개입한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인플레는 잡힐 거다. 부동산 가격 고점 대비 길게 봐도 한 일 년 남은 거다. 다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왜 하필 만기일날 그랬냐? 결론은 뭐 중앙은행들하고 연기금들 포지션이 이제 수용 한계에 이런 게 가장 큰 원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주는 그래서 주택가격 이런 것들 주요 지표가 발표되고요. 전부 다 안 좋은 쪽으로 나오고 갈 거고, 연준이 일단 시장에 개입한 이상, 그리고 다다음 주 에프오엠씨까지 이제 언론에 그렇게 많이 발표되면서 개입했던 위원분들은 이제 언론의 그런 발언을 가급적 삼가하셔야 합니다. 물론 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직접적으로 뭐 참여할 수도 있죠. 룰을 브레이크 해가면서까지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벌어지기를 바라야죠. 네, 그래서 다음 주는 변동성 최고인데 지표 발표될 때마다 하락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당국의 개입이나 뭐 간접 이런 언론플레이 같은 걸로 저점을 쌓아가면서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네, 변동성은 최고인 구간. 주봉상으로는 크게 뭐 변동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면 주봉상으로는 뭐 도찌가 나오든지 할 텐데 아무튼 변동성은 엄청나게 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